안녕하세요. 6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에서 중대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선관위의 무지막지한 타락, 조국의 파면, 민노총의 무법과 민노총 탈퇴 돌풍, 그리고 민주당 내부 분열, 김명수 대법원장의 굴복, 양산의 불장난 등등 이 모든 것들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약속하는 변화의 시작입니다. 진정 신질서가 재편되고 있고 무너졌던 자유주의가 싹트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윤석열의 시대, 대변혁의 기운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우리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가끔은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습니다. 최근 한국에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명수 체제의 문제점은 14명의 대법관 중에서 12명이 그짝 동네 직접적인 영향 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김명수는 이번에 2명의 대법관 후보를 제청하면서 우리법 연구회 소속 판사들을 제외하면서 갑자기 꼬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또 박명수 특검은 대장동 민간사업자 공모를 앞둔 2014년에 우리은행을 컨소시엄에 참여시키는 대가로 200억 상당의 대장동 땅과 상가 건물을 약속받았다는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의 꼬봉 양재식 변호사는 6월 13일 검찰의 소환 조사를 받았습니다. 현재 좌파 진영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은 박영수를 구속하지 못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좌파들이 주장하는 특수관계는 직장 상사와 부하 간의 인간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검찰 상사였던 박영수가 비리를 저질렀으니 후배였던 윤석열 대통령은 뒷배가 될 것이라는 좌파들의 집단주의 세계관이 깔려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과연 그런 사사로운 인간관계에 빠져서 공과 사를 구분도 못하는 지도자일까요? 이미 경찰은 윤 대통령의 처남을 검찰에 송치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 이원석 총장이 누구보다 윤 대통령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박영수의 구속은 대한민국에는 그야말로 지금보다 훨씬 큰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어제 6월 13일 추경호 부총리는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35조 추경을 편성해 주자는 민주당의 주장에 비판적인 입장을 분명히 표현했습니다. 돈을 풀자는 추경 요구에 정부에서 즉각 거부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한 국가 채무 500조 부담이 윤석열 정부를 힘들게 하고 있지만 오히려 재정준칙 법제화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야당, 민주당의 추경 요구를 뿌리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위대한 결정입니다. 국민들이 이런 윤석열 정부의 우국 충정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어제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정부 보조금 적정 사용과 투명한 증빙을 요구하는 정부 보조금 관리에 관한 시행령을 의결했습니다. 앞으로 정부 보조금 사용의 허위로 자료를 제출하는 시민단체 그리고 보조금 부정에 가담하는 공직자의 책임까지 잘못된 점을 즉각적으로 바로 잡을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기간에 시민단체 보조금이 2조 원이나 증가했고 시민단체들이 정치권의 하부 조직으로 활동하는 것을 차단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가 반영된 것입니다. 사실상 시민단체들에게 지급하는 보조금은 시장경제 체제를 위협할 뿐 아니라 정부의 노예로 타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선관위가 불법 채용에 한해서 감사원 감사를 수용하기로 한 결정에 대해서 선관위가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고 강력하게 비판했습니다. 소굴이 투표, 북한 해킹 등에 대해서는 감사원 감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선관위 사태를 중대한 문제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선관위 최고의 핵심 조직이 지난 5년 동안 8대1로 일방적으로 좌파 소굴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선관위 뚜껑을 열어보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마구마구 터져나올 것입니다. 4.19 혁명 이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열리지 않았던 미스테리한 비밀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무시무시한 괴물이 튀어나올 것입니다. 50년 넘게 어둠 속에 있었던 철의 장막의 뚜껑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모든 개혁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뚜껑을 여는 순간부터 윤석열 정부는 탄탄대로 무한 질주하게 될 것입니다. 6월 13일 서울대학교 교원징계위원회는 조국을 파면했습니다. 조국 파면 3년 6개월이 걸렸습니다. 부인 정경심은 구속되어 있고 딸은 의사 면허가 취소되고 고졸로 추락할 위기에 있습니다. 인간의 잘못된 가치, 인간의 탐욕에 대해 정의의 심판은 한 가정을 완벽하게 파멸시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조국 파면은 현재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중대한 전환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무능했고 국가의 가치 체계를 완전히 붕괴시켜버린 그들이 아직도 경호원 68명이나 거느리고 양산에서 불야성을 즐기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들을 청산하는 것은 대한민국 현대사의 대전환점 싱귤래리티가 될 것입니다. 또 6월 9일에는 서울 남대문 경찰서가 민노총 건설노조의 1박 2일 도심 집회와 관련해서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는 민노총이 강력한 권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재확인시켜주고 있는 순간입니다. 이번 경찰의 건설노조 강제수사도 변하는 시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민노총 탈퇴의 돌풍이 불고 있습니다. 포스코 노조가 민노총 탈퇴를 선언한 데 이어서 충남에 위치하고 있는 롯데케미칼 다산 노조가 민노총의 탈퇴를 의결했습니다. 그리고 DX노조와 삼성디스플레이 노조 역시 민노총과 한국노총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노동조합원들이 스스로 민노총 탈퇴를 원하고 있고 탈퇴를 찬성하는 비율이 무려 80%를 육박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것 역시 새로운 시대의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급증했던 민노총의 세력이 지금은 현격하게 수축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김문수 노사정위원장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서 그의 노력을 격려했다는 소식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민주당 내부에서 분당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안민석과 홍익표 등 민주당 중진 다수 의원들은 현재 민주당은 심리적 분당 상태에 있다고 공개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년 총선을 앞두고 공천 탈락과 선거 패배에 대한 불안감이 당내에서 갈등을 촉발하고 있는데도 현 지도부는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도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최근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의 물결 몇 가지를 지적해 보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개혁의 불씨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변화의 징조일 뿐입니다.
이는 불공정에서 공정으로, 불법에서 법치로, 비상식에서 상식으로 이동하는 변화의 선봉장입니다. 이 변화들은 사회 전체 다양한 분야에 걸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우리들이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고 우리가 바래왔고 원해왔던 변화들입니다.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했듯이 조국의 파면은 3년 6개월의 시간, 정권에게 눈치를 보고 여론을 살피는 동안 우여곡절 끝에 결정된 것입니다. 그러나 조국의 파면은 앞으로 엄청난 변화를 몰고 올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양산의 소환 그리고 양산의 구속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양산의 구속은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이고 트렌드가 될 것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변화에 대해서 감히 누구도 적폐라고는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김명수 사법체계의 붕괴, 박영수의 소환과 구속, 민노총 간첩단의 구속과 척결, 시민단체의 불법 보조금 중단, 조국의 파면, 정부의 35조 추경의 거부, 선관위 비밀의 뚜껑의 개방, 그리고 민주당의 핵분열 등을 포함해서 지금 대한민국은 좌파 가치가 청산되는 과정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격에 맞는 가치와 신질서의 등장을 예고하고 있는 일련의 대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집권 1년차에 이전에 그토록 비극적이었고 허덕이던 자유주의가 재탄생하고 있습니다. 썩고 부패한 뿌리에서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2년차부터는 대변혁의 시대, 양산의 구속부터 시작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의 리더십, 잠재력의 한계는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환영합니다. 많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묵직한 일터님, 느림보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